혼자 사는 여자가 밤길에 무슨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르잖아. 이 여자가 진짜 돌았나? 우리가 지금 장난하는 줄 알아? 돈 안 내면 이 가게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려.
서울의 한적한 골목, 평범한 카페 사장으로 살아가던 여자. 그녀의 고요한 일상에 동네를 위협하는 불청객들이 나타납니다.
한 달에 이십만 원 우리가 이 동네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으니까.
선량한 이웃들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었던 그녀. 모두가 숨죽일 때 그녀는 홀로 맞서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녀의 수수한 옷차림 뒤에 감춰진 날카로운 눈빛과 평범한 미소 속에 숨겨왔던 그녀의 진짜 모습을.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이 동네에서 이런 짓 그만두세요.
마침내 잠들어 있던 그녀의 과거가 깨어납니다. 과연 이 여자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부당한 세상에 어떤 심판을 내리게 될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서울의 한적한 동네, 햇살이 기분 좋게 스며드는 골목 어귀에 자리한 작은 카페 온일. 이곳의 주인 차연서는 서른다섯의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늘 차분한 목소리로 손님을 맞이하고 정성껏 내린 커피 향은 카페를 찾는 이들에게 작은 위안을 주었죠. 특별히 눈에 띄는 외모는 아니었지만 단정하게 묶은 머리와 깔끔한 옷차림에서 묻어나는 성실함이 차연서의 전부처럼 보였습니다. 카페를 연 지 삼 년이 지났지만 동네 사람들은 여전히 차연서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저 혼자 조용히 가게를 꾸려가는 부지런한 사람, 그 정도가 전부였죠. 개인적인 질문에는 언제나 희미한 미소로 답을 대신했기에 누구도 더 깊이 파고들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하루가 시작되는 듯 했습니다. 새벽 여섯 시에 문을 열고 원두를 갈고 갓 구운 빵을 진열하는 익숙한 일상. 단골 어르신들이 아침 인사를 건네며 들어서는 정겨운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은 오후 두 시 차연서가 재료를 사러 마트로 향하면서부터 조금씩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십 년은 좋게 넘었을 낡은 차를 몰고 익숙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서는 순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입구 근처에 버티고 서 있던 사내 셋이 차연서의 차를 향해 거친 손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몸에 요란한 그림을 새기고 누가 봐도 불량해 보이는 인상의 남자들이었죠. 그중 덩치가 가장 큰 마동철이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어이, 거기 차 대지 마. 우리 자리야.
그곳은 분명 아무 표시도 없는 일반 주차 구역이었습니다. 차연서는 창문을 내리고 최대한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여기는 지정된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 말에 남자들의 얼굴에 비릿한 웃음이 번졌습니다.
뭐야, 이 여자가 지금 말대꾸하는 건가?
마동철의 옆에 있던 남자가 위협적으로 다가서며 말했습니다. 차연서는 더 이상의 마찰을 피하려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조심하겠습니다.
차연서는 순순히 사과했지만 그 고개 숙인 얼굴 위로 스치는 눈빛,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 얼음장처럼 차가운 것이 순간 번뜩였습니다. 하지만 그 찰나의 변화를 알아차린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주차장에서의 불쾌한 만남이 그저 우연한 시비이길 바랐지만 불행히도 그들의 악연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한산한 카페에서 홀로 청소를 마치고 문을 나서던 차연서의 앞을 어제의 그 남자들이 막아섰습니다. 이번에는 마동철을 포함해 셋이었습니다.
어, 누나 여기서 일하는구나. 신기하네.
마동철이 능글맞은 웃음을 지으며 말했지만 그 눈에는 탐욕스러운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차연서는 애써 태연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별건 아니고 우리가 이 동네 상인들한테 관리비 같은 걸 좀 받거든. 누나도 여기서 장사하니까 당연히 내야지.
완전히 터무니없는 요구였습니다. 동네 상인들을 상대로 보호비를 뜯어내려는 저열한 수법이었죠.
관리비요?
그래, 한 달에 이십만 원. 우리가 이 동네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으니까 그 정도는 성의를 보여야지.
차연서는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그런 돈을 낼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단호한 거절에 마동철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옆에 있던 남자가 담배 연기를 차연서의 얼굴에 뱉으며 나섰습니다.
뭐야, 이 여자가 지금 우리를 무시해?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정당한 이유가 없으니 낼 수 없다는 겁니다.
정당한 이유? 야, 여기가 무슨 법정인 줄 알아? 우리가 이유야, 우리가.
그들의 목소리는 점점 더 위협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마동철이 카페 간판을 턱짓으로 가리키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누나, 우리가 어제 착하게 대해줬다고 만만하게 보면 안 돼. 돈 안 내면 이 가게 문 못 열게 만드는 것도 우리 일이야.
명백한 협박이었습니다.
협박하시는 건가요?
협박? 이게 협박으로 들려? 우리는 그냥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거야.
그들은 이런 일이 익숙하다는 듯 서로를 보며 낄낄거렸습니다.
생각할 시간을 줄게. 모레까지 납해. 너무 오래 끌면 금액이 올라갈 수도 있어.
마동철이 바닥에 담배꽁초를 비벼 끄며 마지막 경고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누나, 혼자 사는 여자가 이런 장사하면서 우리 같은 사람이랑 척지는 게 좋을까? 밤길에 무슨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르잖아.
그 말은 단순한 돈 요구를 넘어선 비열한 신변 위협이었습니다. 차연서는 잠시 말없이 그들을 응시했습니다. 그 눈빛이 아주 미세하게 변했지만 눈앞의 남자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생각해 볼게요.
그래, 진작 그렇게 나와야지.
마동철 일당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돌아섰습니다. 차연서는 굳게 닫힌 카페 문을 등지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평온했던 일상에 드리워진 그림자가 점점 더 길어지고 있었습니다. 건달들이 남기고 간 불쾌한 여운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차연서는 그들의 협박이 자신에게만 향한 것인지 아니면 더 큰 문제의 일부인지 확인해야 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단골 손님인 분식집 사장 김정임이 어두운 표정으로 카페에 들어섰습니다. 현서 씨, 혹시 어제 가게 앞에서 이상한 남자들 못 봤어? 차연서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네, 봤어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김정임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놈들이 우리 가게에도 와서 관리비를 내라는 거야. 한 달에 삼십만 원씩이나. 김정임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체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삼십만 원이요? 저한테는 이십만 원이라고 하던데요. 어머, 현서 씨한테도 갔어? 이것들이 정말 동네 전체를 훑고 다니나 보네. 김정임은 이 동네에서 십 년 넘게 장사를 해온 터줏대감이었습니다. 사장님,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뭘 어떻게 해? 경찰에 신고해봤자 증거도 없고 괜히 밉보였다가 장사 방해하면 더 힘들어져. 그냥 주는 수밖에 없지.
다른 가게들도 다 그렇게 하고 있어. 치킨집 총각도 저 앞 편의점 사장님도 다들 울며 겨자 먹기로 주고 있다더라고. 안 주면 밤에 와서 행패를 부린다니 당해낼 수가 있나. 차연서는 묵묵히 커피를 내리며 김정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문제가 자신 혼자만의 일이 아닌 동네 전체가 앓고 있는 깊은 상처임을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서 씨는 어쩔 거야? 혼자 사는 몸으로 저런 놈들이랑 부딪히면 위험할 텐데. 아직 생각 중이에요. 차연서의 대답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그 눈빛에는 이전과 다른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차연서는 평소보다 늦게까지 동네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건달들이 어떤 식으로 상인들을 괴롭히는지 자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밤 열 시가 넘은 시각, 편의점 앞에서 마동철 일당이 담배를 피우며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편의점 사장은 안절부절 못하며 그들의 눈치를 보고 있었죠. 김 사장, 이번 달 거 언제 줄 거야? 아, 네. 이번 주 안에 꼭 드리겠습니다. 편의점 사장의 목소리는 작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번 주? 오늘이 며칠인데 아직도 미적거려. 빨리빨리 해야지. 마동철 일당은 편의점 사장을 벌레 보듯 대하고 있었습니다. 차연서는 멀리서 그 광경을 지켜보며 조용히 주먹을 쥐었습니다. 왜 이 선량한 사람들이 이런 고통을 당해야만 하지? 차연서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단단한 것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차연서의 눈빛에서 평범한 카페 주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에는 차갑고 날카로운 잘 벼려진 칼날 같은 무언가가 번뜩이고 있었습니다. 동네를 잠식한 부조리를 목격한 그날 밤 차연서는 집으로 돌아와 오랫동안 열지 않았던 서랍을 열었습니다. 서랍 가장 깊숙한 곳, 낡은 천에 쌓인 작은 상자가 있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차연서의 과거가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작고 가벼운 통신 장비, 손에 꼭 맞는 특수 제작 장갑, 그리고 여러 개의 전화번호와 암호 같은 기호들이 빼곡히 적힌 낡은 검은색 수첩. 차연서는 그것들을 하나씩 꺼내 조심스럽게 점검하며 잊고 지냈던 기억들을 되살렸습니다.
고니. 그것은 과거 차연서를 부르던 이름이었습니다. 차연서라는 본명은 맞았지만 카페 오늘의 주인은 그녀의 삶의 아주 작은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차연서는 군 특수임무대 출신으로 십 년간 해외에서 테러 진압과 인질, 구출 같은 국가 기밀 작전을 수행했던 최고의 요원이었습니다. 코드명 고니로 불렸던 차연서는 가장 위험한 곳에서 가장 어두운 세력과 맞서 싸웠습니다. 수많은 생사를 넘나들었던 지난날들. 은퇴 후 평범한 삶을 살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 하나로 모든 것을 잊고 이 작은 동네에 카페를 열었습니다. 조용히 커피를 내리고 사람들의 소소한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삶. 그것이 차연서가 꿈꾸던 새로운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눈앞의 현실은 잠들어 있던 차연서의 본능을 거칠게 깨우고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얼굴에 드리운 공포와 무력감은 차연서가 과거에 맞서 싸웠던 어둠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차연서는 검은 수첩을 펼쳐 특정 페이지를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내 수첩을 닫았습니다. 아직은 아니야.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지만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조용히 넘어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 몇 푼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한 공동체의 평화와 사람들의 존엄성이 짓밟히는 문제였습니다. 차연서는 창밖의 어둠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고요히 잠들어 있던 고니가 서서히 눈을 뜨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카페 사장 차연서의 삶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이웃들의 평온을 되찾기 위해 차연서는 다시 한번 세상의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틀 후 마동철 일당이 약속한 시간에 맞춰 카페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어제보다 한 명이 더 늘어난 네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세를 과시하며 차연서를 압박하려 했습니다. 누나, 생각은 다 했어? 마동철이 여전히 거만한 태도로 물었습니다. 차연서는 평소와 다름없는 차분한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네, 생각해봤습니다. 그래, 우리 말이 맞다는 걸 이제 깨달았겠지. 그래서 돈은? 아니요. 드릴 수 없습니다. 차연서의 단호한 거절에 건달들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순순히 물러서던 여자가 갑자기 다른 반응을 보이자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
뭐? 안 준다고? 야, 우리가 지금 장난하는 줄 알아? 새로 합류한 네 번째 남자가 험악한 얼굴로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는 다른 셋보다도 더 거칠어 보였습니다. 장난이 아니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더더욱 드릴 수 없는 겁니다. 이 여자가 진짜 돌았나? 혼자 사는 주제에 겁도 없이 우리를 우습게 봐? 담배를 물고 있던 남자가 차연서에게 바짝 다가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차연서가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똑바로 마주보았습니다. 우습게 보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일? 야, 여기서 도덕 선생 노릇하려고 들어? 이 동네에서 살고 싶으면 우리 말 들어야 할 거 아니야. 마동철이 참지 못하고 차연서의 어깨를 거칠게 밀쳤습니다. 하지만 차연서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쏘아보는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 그 손 치우시죠. 갑자기 낮아진 차연서의 목소리. 그 목소리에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서늘한 기운이 담겨 있었습니다. 뭐? 손을 치우라고? 야, 이 여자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네 번째 남자가 차연서의 팔을 잡으려고 손을 뻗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차연서의 몸이 순간적으로 비틀리며 남자의 손목을 낚아챘습니다. 너무나 빠르고 정교한 동작이어서 건달들은 눈앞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제대로 인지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아, 아야, 뭐야, 이 여자. 남자가 고통스러운 비명을 질렀지만 차연서는 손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보통 사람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정확하게 관절을 노린 제압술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이 동네에서 이런 짓 그만두세요. 차연서의 목소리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그 안에 담긴 힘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건달들은 그제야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자는 그들이 알던 평범한 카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경고에도 불구하고 마동철 일당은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자신들이 여자 하나에게 밀렸다는 사실에 분노와 오기가 치밀었습니다. 다음 날 그들은 인원을 한 명 더 보강해 다섯 명이 되어 다시 카페 앞에 나타났습니다. 누나, 밤새 잘 생각해 봤겠지? 우리 말이 맞다는 걸 깨달았을 거야. 마동철이 이전보다 더욱 자신만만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네, 생각 많이 해봤습니다.
차연서는 여전히 조용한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그럼 돈 준비했겠네? 돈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른 걸 준비했죠. 다른 거? 그게 뭔데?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차연서의 말에 건달들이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마지막 기회? 야, 이 여자 정말 끝까지 배짱 한번 두둑하네. 새로 온 다섯 번째 남자가 앞으로 나서며 말했습니다. 좋아. 그럼 이제부터는 험한 꼴 좀 보자고. 오늘 돈 안 내면 이 가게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려. 그들이 카페 안으로 들이닥치려는 순간 차연서가 문을 막고 섰습니다. 잠깐만요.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 이 동네에서 보호비 받는 거 그만두세요. 지금까지 받은 돈도 전부 주인들에게 돌려주시고요. 건달들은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뭐? 돌려주라고? 야, 이 여자 완전히 정신 나갔나? 안 그러면 어쩔 건데? 마동철이 위협적으로 물었습니다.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순간 차연서의 눈빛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온순한 카페 사장의 모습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전혀 다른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주 잘못된 사람을 건드렸습니다. 차연서의 목소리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그 안에 담긴 기운은 마치 잠에서 깨어난 맹수와 같았습니다. 혼자서 우리 다섯을 어쩌겠다고? 마동철이 주먹을 쥐며 차연서에게 다가섰습니다. 그 순간 차연서가 움직였습니다. 마동철의 주먹이 날아오는 찰나 차연서는 몸을 살짝 틀어 공격을 피하는 동시에 그의 팔을 잡아 비틀었습니다. 으악! 마동철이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다른 건달들이 미처 반응하기도 전에 차연서는 이미 다음 상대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남자의 주먹을 가볍게 흘려내고 손목을 꺾어 등 뒤로 올렸습니다. 완벽한 제압술이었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남자가 동시에 달려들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명은 다리가 걸려 넘어졌고 다른 한 명은 목덜미를 잡혀 순식간에 무력화되었습니다. 삼십 초도 되지 않아 네 명이 모두 바닥에 쓰러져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남자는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 쳤습니다. 뭐, 뭐야 대체 너 누구야? 군 특수임무대 출신입니다. 코드명 고니. 차연서가 담담하게 자신의 정체를 밝혔습니다.
테러리스트나 국제범죄 조직을 상대하던 특수부대죠. 여러분 같은 동네 불량배들보다 훨씬 위험한 상대들을 다뤄왔습니다. 건달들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이제야 자신들이 누구를 건드렸는지 깨달은 것입니다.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확인한 순간 상황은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바닥에 쓰러진 마동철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 차연서는 차가운 눈으로 그들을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간단합니다. 첫째, 지금까지 이 동네에서 받은 보호비 전부 돌려주세요. 둘째, 다시는 이 동네에 나타나지 마세요. 셋째, 다른 동네에서도 이런 비겁한 짓은 하지 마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전부 다 돌려주겠습니다. 언제까지? 이번 주 안에. 삼 일. 삼 일 안에 전부 처리하세요. 그러지 않으면 제가 직접 여러분을 찾아갈 겁니다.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불편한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차연서의 경고에 건달들은 겁에 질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복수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마십시오. 제가 누구인지 이제 아시잖습니까? 네, 네. 절대 그런 일 없을 겁니다. 건달들은 서로를 부축하며 황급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은 초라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차연서는 그들이 골목 끝으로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지켜본 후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고니가 다시 깨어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동철 일당이 약속을 지킨 것입니다. 그들은 동네 상점들을 하나하나 찾아다니며 지금까지 받았던 돈을 모두 돌려주었습니다. 분식집 김정임을 비롯해 편의점 사장, 치킨집 사장까지 돈을 돌려받은 모든 상인들이 어리둥절해하며 기뻐했습니다. 사장님, 지금까지 정말 죄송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겁니다. 마동철이 김정임에게 깍듯하게 허리를 숙이며 돈 봉투를 건넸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어머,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갑자기 왜들 이래? 저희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건달들은 더 이상의 설명 없이 사과만 반복하며 돈을 돌려주고 사라졌습니다. 며칠 뒤 김정임이 차연서의 카페로 찾아왔습니다.
현서 씨, 그 깡패들이 갑자기 돈을 다 돌려주고 사라졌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정말요? 다행이네요. 차연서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 태연하게 답했습니다. 김정임은 차연서를 잠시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무언가 짐작가는 바가 있었지만 굳이 묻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일 뿐이었습니다. 조용한 신뢰가 두 사람 사이에 흘렀습니다. 그 사건 이후 동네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두려움의 그림자가 걷힌 골목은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상인들의 활기찬 목소리로 다시 채워졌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 생기가 돌자 동네 전체가 따스한 온기를 되찾은 듯 했습니다. 차연서의 카페 오늘은 그 중심에서 동네 사람들의 사랑방이 되어 더욱 번창했습니다. 사람들은 차연서의 진짜 정체는 몰랐지만 그녀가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왠지 모를 든든함을 느꼈습니다. 어느 화창한 오후 분식집 사장 김정임이 환한 얼굴로 카페에 들어섰습니다. 손에는 따끈한 떡볶이가 담긴 그릇이 들려 있었죠. 현서 씨, 이거 좀 맛봐. 오늘따라 유난히 맛있게 됐네. 사장님, 뭘 이런 걸 다. 고마워서 그러지. 현서 씨 덕분에 우리 동네가 이렇게 편안해졌잖아. 다들 현서 씨한테 고마워하고 있어. 김정임은 넌지시 말을 건넸지만 그 눈빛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 깊었습니다. 차연서는 그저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내어주며 미소로 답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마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 차연서는 우연히 길에서 마동철 일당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어엿한 건설 현장 인부가 되어 땀 흘려 일하고 있었습니다. 가끔 차연서의 카페 앞을 지날 때면 멀리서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묵묵히 지나갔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더 이상 과거의 비열함 대신 성실한 삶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느 비오는 저녁, 그들 중 가장 어렸던 남자가 용기를 내어 카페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흠뻑 젖은 작업복 차림의 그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작은 목소리로 커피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 차연서는 아무 말 없이 따뜻한 커피와 함께 작은 조각 케이크를 내어주었습니다. 남자는 허겁지겁 커피를 마시고는 떨리는 손으로 꼬깃꼬깃한 지폐 몇 장을 계산대에 올려놓고 황급히 사라졌습니다. 그가 떠난 자리에는 그가 냈던 돈보다 훨씬 많은 금액과 함께 삐뚤빼뚤한 글씨로 쓰인 작은 쪽지가 남아 있었습니다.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차연서는 그 쪽지를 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사람을 바꾸는 것은 폭력이 아니라 한 번의 기회와 조용한 존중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진정한 강함은 힘을 과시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필요할 때 약한 이들을 위해 사용할 줄 아는 지혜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힘을 사용한 후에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와 조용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품격일 것입니다. 차연서는 오늘도 어김없이 카페 문을 열고 향긋한 커피를 내립니다. 그녀는 다시 평범한 카페 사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과거의 고니는 국가를 위해 싸웠지만 지금의 차연서는 이 작은 동네의 평범한 오늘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거창한 임무는 아니었지만 사람들의 따뜻한 눈빛과 평화로운 일상 속에서 차연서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깨닫고 있었습니다. 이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그리고 사람을 향한 존중이 무너지는 순간이 온다면 언제든지 다시 고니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차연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가장 평범해 보이는 사람 속에 세상을 지키는 가장 큰 용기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차연서처럼 우리 곁에도 이름 모를 수많은 고요한 수호자들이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지켜주는 사랑 덕분에 우리의 오늘은 이토록 평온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